자, 아무튼 드디어 수메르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혹시 길을 알려줄 수 있을까?
무시당했어.
길 좀 물을 수 있을까? 분명 내가 부르는 걸 들었으면서 모른 척 가버렸어.
혹시 우리가 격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건가?
다...
격 떨어지는 사람 주제에 나한테 말을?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 몰래 뒤를 따라가자고?
저기 봐! 저기 앉아있어!
약간 뭐 아로마향 뭐 그런 건가?
히히, 이런 삶도 나쁘지 않네.
응? 설마 약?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어, 뭐지? 갑자기 냄새 맡더니 애가 정신을 잃었는데? 환각제인가? 이야, 나무 이쁜가 봐라. 엘든링을 연상케 하잖아.
별일 없을 거야.
아, 얘 그 활제비. 어, 비경 사 층 깨면 주는 친구.
어, 기분은 좀 어때?
그냥 입안이 엄청 써.
그건 스승님이 제조한 탕약이야. 네가 기절했을 때 스승님이 약을 조금 먹였거든.
오, 약이라.
아, 맞다! 지금 바로 가져다 줄게.
이걸 또 한 번 더 먹이네. 이거 완전 날 매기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
아, 아.
극소수의 사람들의 정신을 자극시키기도 해.
그럼 마약했다는 거잖아, 말 그대로. <laughs> 어, 뭐지? 그러면 지금 여행자는 마약을 한 거군요. 어, 환각제.
쓰러질 때.
여기서 풀행자로 풀원소와 공명. 오! 스킬이 바뀌네? 나중에 이나즈마도 한번 해봐야겠는데? 번개는 손도 안 대봤는데. 어.
내가 마실 거랑 먹을 거를 좀 가지고 왔어. Oh yeah! 맛있는 거다! 어, 이런, 땅에 떨어졌어.
삼 초를 빨리 주워먹어!
성곽까지 널 업고 온 것도 타이나리야. 그래도 난 별로야. 가는 길 내내 나한테 잔소리했거든.
잔소리요?
찌.
의사 입장에서는 진짜 별일 아닌데 옆에서 어, 어 이러다가 이러다가 우리 우리 이러다가 우리 누구누구 죽는 거 아니에요? 어 이러다가 누구누구 죽... 아 제발 그 빌어먹을 아가리 좀 닥쳐 제발. 약간 머릿속에서 막 존나 막 화를 내고 있을 것 같은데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를 어 편안하게 해줘야 되니까 옆에서 욕은 못하고 막 제발 그 좀 환자님을 위해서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
맞, 어서 간단한 성곽으로 돌아가자. 돌아오셨을 거야.
어 제발 그놈의 그 입 좀 환자님을 위해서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입 꽉 깨물고 어? <laughs> 아니 나 같아도 빡치겠다. 애초에 위급 상황도 아닌데. <laughs> 타이나리가 그 여행자를 업고 데려갔다 했잖아요. 얼마나 빡치겠어. 힘도 드는데 옆에서 쨍알쨍알거려. 와, 나 같아도 진짜 화난다. 근데 콜레이 머리를 둥지로 만들어버린다 해서 방금 애가 휙 하고 도망갔는데 머리에 뭐가 있나? 아니면 콜레이도 귀를 숨기고 있나? 어, 콜레이도 사실 알고 보니까 스인이었던 거 아니야? 아, 밝았다. 또링. 어, 아까 그 멀리 있던 거 얘가 봤던 나무 아니야? 어, 저거 아니야? 얘가 아까 봤던 나무인데? 아니, 시계를 돌리면서 이런 걸 미리 봐버린다고? 아, 나무는 아니에요? 아니, 근데 얘가 아까 그 환각제 들이키면서 봤던 거랑 똑같은데?
기분이 좀 나아졌으려나. 콜레이한테 가보자.
어, 뭐지? 뭔가 미리 봐서는 안 될 걸 봐버린 기분인데. 뭔가 획기적인 발견을 한 기분인데?
때문에
음, 콜레이의 머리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려야지? 그냥 둥지마냥 만들어버려야지? 역시 페이몬은 사악합니다.
걱정 마. 지병 때문이야.
아, 지병이에요?
비늘병을 앓았어.
비늘병? 몸에 비늘이 돋나?
수메르에만 있는 병인데 환자의 몸에 어두운 잿빛 비늘 같은 조직이 생겨서 비늘병이라 불러.
맞네.
간헐적으로 사라지는 상태가 되기도 해.
어, 그럼 마비 증세네.
그러다 결국 자기 몸을 제어하지 못하고 움직이는 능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지.
어? 오, 위험한 병인데? 아, 그래서 그 아까 먹는 거 떨군 거였구나.
그래서 콜레이가 다치지 않게 되도록이면 물건을 들지 않게 한 거야.
컵도 떨구고. 아, 나쁜, 이게 나쁜 새끼들이네, 진짜 우인단 이거.
뭐? 우인단?
잠깐, 타임! 수메르 지역 시작하는 거? 좋아요. 하지만 조금만 이따 합시다. 왜냐하면요, 나 레진부터 일단 좀 녹이고.
잠시 후.
호두. 따라따따따따. 내가 바로 왕생당의 당주. <laughs> 아, 그, 그 가사가 지금 머릿속에서, 아, 이, 이 선율은 도대체 뭐야. <laughs> 아, 호두의 노래가 <laughs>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아. <laughs> 나있다!
단 한 번도 없.
어? 아, 절반 체감 수량이 감소한다고? 아, 깜짝아. 나 보상 못 받는 줄? 아, 나 순간 삼 회 다 받아서 주간보스 일주일에 세 번밖에 못 도는 줄 알았어요. 어? 야, 잠깐만. 어, 나 음유신 사 셋인가? 음유신 사 셋이다! 어허! 사 셋 모았다! 사 셋이다! 사 셋 모았어! 음유신 사 셋 달성!
짝짝짝짝는 아프. 것 같아.
아, 원신 시작한지 삼 주 만에 오성 성유물 두 개 플러스 대지세 사 셋 완성했습니다.
가보지 않을래? 흩날려라.
어, 이러면, 네, 엠버 많이 강해졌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비늘병을 앓았어.
아까 얘기해줬잖아요. 어, 이제 우인단 얘기 나올 거예요.
지할 수는 있어. 그런데 누군가 콜레이의 어머니에게 비늘병을 고칠 수 있다고 찾아 딸아이를 우인단이라는 조직에 넘기라고 했지.
어, 봐봐, 여기 <laughs> 우인단에, 우인단이라는 조직에 넘기라고 했지. <laughs> 아니, 복습 뭐야. 아, 어떤 퀘스트에서 중간에 끊기면 처음부터 다시 해요?
도토레라는 집행관에게 넘겨줘서 그래.
아니, 그게 뭐야.
도토레가 어떤 방 달,
어, 단련꽃은, 어, 여기 간다바르 지역 어디 여기저기 분포해 있어.
어디에 가서 구해야 하는데?
달 연꽃은 우림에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어.
어,
없어.
수메르 장미는 장미가 아니거든.
수메르 장미는 장미가 아니거든.
네, 다 알고 있습니다.
나한테 비상식량이 있는데 너희가 대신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으아!
아!
도시락을 땅에 떨어뜨리면 어떡해!
수메르 지역에 오면 음식을 떨구는 게 혹시 문화인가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끝!